방안 가득 퍼지는 진한 테레핀 향기가 내 안의 열정을 깨웁니다. 내면의 일기를 캔버스에 쓰면서 나의 삶 곳곳에 박혀있는 갖가지 문제들을 냉철하게 바라봅니다. 거기에는 그동안 덮어놓았던 작은 부스러기들, 아픈 상처, 소중한 것들과 아름다운 것들이 뒤섞여 있습니다. 문득 허기가 집니다. 감자를 삶으려다가 보기에도 흉측한 싹들도 도려내느라 한참 씨름을 합니다. 그렇게 감자를 먹고 그렇게 감자에 빠져들고 그것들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나는 감자가 되어가고 그 싹처럼 생명과 독성을 한 몸에 가진 끊을 수 없는 자가당착에 빠져 혼란스러워집니다. 하지만 그게 나의 모습이었기에 부끄럽지만 솔직하게 맞서기로 합니다. 나는 내가 본 것이 아니라 느낀 것을 그립니다. 때론 뒤틀려 보이지만 그것이 온전한 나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 전시를 준비하고, 어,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에 그냥 정물화를 그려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감자를 놓고 그때도 싹은 있었는데 그 아무 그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지 않고 감자를 투박하고 소박하고 그저 농부의 마음으로 이렇게 그려봤었어요. 그래서 이제 땅 속에 있는 이제 생명력들을 그려, 그려서 이제 덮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에 감자가 제 마음에 다가왔을 때 이 그림을 다시 꺼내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어, 전율을 느끼고, 아, 이거구나. 내가 해야 될 이야기들이, 어, 작년부터 있었구나, 내 안에.
이제 제가 작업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시작했을 때 제 마음이 좀 소극적이었어요. 두렵고 이걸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시작할까. 그래서 제 마음이 소극적이다 보니까 이 사이즈도 작았어요. 그래서 조그맣게 뭔가를 해보지, 해보겠다고 시작했던 첫 그림이에요. 이 작품을 하고 나서 제가 이제 네 개를 연작으로 이렇게 하고 나서 아, 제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이걸 통해서 얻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을 하고, 어, 더 많은 고민을 하고 더 많은, 어, 드로잉을 많이 하다가, 음, 제일 처음에 봤던 그 작품이 연결지어서 나올 수 있었던 예, 음, 원동력이 됐다 그럴까요? 시발점이 됐죠. 예. 감자가 줄기식물인데 그 줄기에 영양분이 이렇게 뭉쳐서 생기는 게 감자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에 있는 이 붓터치가 그 감자 줄기와 뿌리들, 어, 이런 걸 상징해서 생명력을 표현한 거예요. 제가 여기 붓터치 하기 전에 그 다른 종이에 어, 붓 사이즈가 이 정도 되는 붓이에요. 근데 많이 다른 곳에 제가 드로잉을 했는데 그 드로잉 할 때 눈을 감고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의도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내 안에 있는 어떤 생명력과 감자의 생명력이 일치되게 하기 위해서 눈을 감고, 어, 집중해서 손이 가는 대로 내 감정을 쏟아서 그었, 그었기 때문에 그래서 의도되지 않은, 예, 그런 붓터치입니다. 제가 이 오십 호 제작할 때 대부분의 감자들은 다 땅 속에 있어요. 그것은 제 자신이 땅 속에 있다는 그런 느낌으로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땅 속에 있을 때 그 바깥 세상을 또 다른 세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땅 속에서 받는 저의 어떤, 어, 느낌, 세상을 향한 희망, 소망 이런 것들을 이제 꿈꾸면서 밖에 보여지는 세상을 이 둥, 둥근 달 모양의 그 감자, 아, 이걸로, 어, 표현을 했는데, 감자가 싹이 나서 또 다른 감자를 이렇게, 어, 열매 맺을 때 그 엄마 감자, 아까도 얘기했던 그 엄마 감자의 그 모든 세, 에, 열, 영양분을 다 빼앗기고 소멸돼요. 소멸되면서 그 감자 표면이, 어, 쭈그러들고 그러면서 이렇게 거북이 등처럼 이렇게 갈라지는 그 질감을 제가 봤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것을 모티브로 삼아서 이런, 어, 여러 가지 형태를 표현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관된 내용이지만 여기에 이제 이렇게 살짝 보이는 큰 감자 속에 작은 감자들이 있는 게 엄마의 그 자궁에 작은 그 아이, 아기들 모습들 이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태어날 생명력에 대해서, 예. 저 나름대로 혼자서 재미있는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아, 밤에 자다가 일어나서 이 그림을 봤는데 천지창조의 그 구도랑 똑같다는 걸 발견하고 제가 소름이 끼쳤어요. 그 아담의 그 자세는 굉장히 소극적이고 하나님의 자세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아담한테 다가가는 그 모습이 제 그림하고 너무 일치되는 구도를 발견하고 어, 재미있다, 참 놀랍다. 그리고 저한테 영감을 주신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그랬습니다. 작품이 잘 안 되고 힘들 때 그냥 순수하게 감자에 다가가 보자. 어, 마음을 다 비우고 내려놓자. 그냥 감자 본연의 모습에 다 접근해서 감자를 표현해보자 해서 드로잉을 했는데 저 앞에 있는 드로잉을 하고 그 드로잉이 제 마음에 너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그림이 될 수 있겠구나 해서 그걸 그대로 옮긴 작품입니다. 제일 마지막에 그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전시를 하면서 이 백 호의 사이즈로 어, 위치를 해놓고 영감이 안, 올, 안 떠올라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전시를 하지 말까까지도 생각을 했었던 건데, 어, 어느 날, 어느 날 새벽에 어, 이 구도가 떠올랐고 제가 어, 에스키스를 하고 즉시 그 작품을 바로 이쪽으로 옮겼는데, 사실은 이게 백 호 사이즈 그릴 때 한 달 이상 소요될 거를 제가 두려워했었는데, 어, 뭐 한 삼, 사 일 만에. 예. 다른 감자들은 지금 거의 다 땅 속에 있죠. 저, 저도 땅 속에 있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 그릴 때는, 어, 위쪽에 있는 부분, 밝은 흰색 부분을, 어, 이제 밖, 세상 밖을 표현한 거예요. 아주 소극적으로 조금이죠. 싹은 내 안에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상처들, 그런 이야기들인데 이거 그릴 때는 제가 많이 그걸 극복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싹이 내 얘기가 아니고 이제 다른, 어, 또 다른 세상으로 나가는 그런 설레임으로, 어, 싹이 더 이상 이제 제 마음에 자리하지 않는 모습. 네.
감자를 그리면서도 틈틈이 이 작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어떻게 이, 이 작품을 끌어갈까, 어떻게 이 작품을 어, 완성도 있게 내가 가지고 갈 수 있을까. 다른 작품은 감자가 저의 자신이라면 이 나무가 저의 모습이에요. 이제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여러 가지 칼라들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저의 모습들, 장점, 단점, 음, 저의 다양한 모습들을 여러 가지 칼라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 이 작품이 만약에 제가 다음에 전시를 하게 되면 어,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또 전시를 해볼까 하는 그런 자세로 어, 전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한 끝에 아, 한번 제시를 해놓자. 사실은 감자가 저를 제 자신의 내면을 표현할 수 있는 소재가 됐기 때문에 아, 감자는 바로 저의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일 년 동안 작품을 하면서 어, 그날 그날 저의 일기를 쓰듯이 감자를 가지고 저의 내면을 표현했거든요. 어, 사실은 작가가 어떤 말을 어, 표현할 때, 작품으로 표현할 때 어, 보는 사람하고 소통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그것이 잘 소통이 됐고 그분의 마음을 또 만져서 따뜻한 느낌이 들, 드는 데까지 이렇게 어, 연결됐다면 저는 참 감사한 거죠. 예.